요. 아이고야. 아이고, 안녕, 안녕. 어, 여자는 왜 뭘, 자르려면 뭘 잘라야 돼. 이게 나야. 이게 나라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, 조졌네?
First Blood.
음, 뭐 한 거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거길 왜 가? <laughs> 이상한 놈들이야. 이상한 놈들이에요. 너 미쳤구나? 너 도랑, 아, 이 새끼. 소, 롱 소드 믿고 나대는 거구나. 와씨, 데미지 근데 어쩌, 아, 저 롱 소드 때문에 데미지가 더 들어오네, 쌍. 개거지 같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, 정글 새끼, 진짜. 아, 진짜 내 아이디 팀은 진짜 왜 이래, 이거. 어떻게 저러는. 아니, 도대체 카정을 왜 가, 너가! 네가 킬 준 거를 생각해야지. 도대체 뭐 하는 짓이야. 아유, 진짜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진짜 오늘 팀 진짜 안 좋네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답이 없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답이 없었어. 한번 잡긴 잡아야 되는데, 저거. 아, 근데 물약 다 먹긴 했다. 물약 kiting 좀 해. 이거 대포는 무조건 먹어야 돼. 대포, 어? 아, 나 진짜 죽인다, 진짜 저거. 아, 직공 터졌네. 아, 봐줌. 아, 이거 리신 오면 나 죽을 수도 있는데, 이거. 아, 니달리한테 백업을 바라는 건 되게 힘들 것 같고. 음. 아, 근데 왜 leveling이 좀 딸리냐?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아, 승전보. 아, 잠깐만. 아, 평타한데 안 나왔어. 아, 아! 젠장이다, 진짜. 아, 하는 되면은 이 상태까지는 안 오는데. 아이고, 아파라. 이제 가, 이제 답이 없다, 라인전. <laughs> 이제 라인전 답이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너무 아픈데? 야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이게 왜 맞냐? 아, 개빡치네, 진짜. 아, 나 숨을 못 쉬겠다, 진짜. 와. <laughs> 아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니까. 아니, 루시안이 먹은 게 망한 게 아니라 그건 그런데, 아, 집 가야 되겠다 이거. 이거 막아주라 이거. 아유, 이거는 얘 레벨 육 될 건데 아마. 잡아야지 저런 건. 아이고야. 아유. 음. 아,
완배트님 구독 감사합니다.
나가진 않, 나가면 안 되지. 집에 갔다 올게요. 그냥 들이대지 말지. 아유, 또 죽었네 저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야, 그걸 왜 들이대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정글. 아, 이거 그래도 풀 빠졌으니까 한번 잡아볼만 하긴 한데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이거, 이거, 이거 너무 아프다 진짜. 아, 나 근데 이거 진짜 아예 진짜 너무 망했어 나. <laughs> 쉴드라도 좀 해야겠다. 아유, 진짜 너무 심하게 망해가지고 뭐 할 게 없네요. <laughs> 이게 원콤도 안 나고. 아이씨, 쉴드라도 먹어야지. 아우, 그 이 새끼 그리고 피 관리를 너무 잘해. 갱, 갱은 아예 생각도 없고 쟤는. 와, 씨. 그래도 어떻게 해볼만. 아, 그래도 루시안이라서 해볼만. 아! 이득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.
아군,
야, 오른나 너, 너 오버파밍 할 정도는 아니야. 야, 오른 저거 선 넘는데? 아이고 아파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오른 손 왜 선 넘어 쟤? 야, 오른도 상태 이상한데? <laughs> 오른이 나 오버파밍 할 줄 생각도 못했다. 어우씨, 오른이 오버파밍을 하네? 와, 나 이거, 아, 나 답도 없는데 이것도. 아, 진짜 아예 백업이 없으니까 씨댕 진짜 씨. 야, 정글 생각을 아예 안 해. 루시안이 풀도 없는 새끼가. 루시안이 그러니까 이게 니달리를 하찮게 보러 봐서 그런 거예요. 아, 니달리가 얼마나 하찮게 보이면 저 그걸 안 해버리냐? 아, 아니 오른 왜 그냥 타골드 먹으면 되는데 왜 오버파밍을 하는 거야 저 새끼는? 가자 이거나.
아, 나 진짜 개 짜증나 진짜. 정글이고 top이고 진짜 정상이 없어 씨. 아니 오른으로 overfarming가 아니 다른 라인에 로밍 갈 생각을 해야지. 미드 쪽에 오던가 루시안한테. top에서 저게 top신병이야 저게. 하, top을 아예 할 줄 몰라. 구, 저렇게 overfarming 할 필요 없고 그냥 한 다음에 미드 쪽에 내려와서 미드 쪽 해주면 되잖아. 난 보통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거든? 와, 진짜 애들이 근데 게임 아예 할 줄 모른다. 얘 플 아직 없을 때 조져야 되는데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뒤져 얼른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그래도 말파야. 아, 니달리 이제 bottom까지 망치러 가네. 스발. 어떡할까 진짜. 아휴, 저게 top 못하는 애들 특징이에요. 그 이득을 끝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가져가네.
제압되었습니다.
좀 할 줄 아네. 난 열심히 밀어 임마. 궁 있으니까 또 깝치는 거 봐봐. 어이 귀여워. 끔찍하게 귀엽네. 때려 죽여야지. 끔찍하게 귀여우니까 저 때려 죽이겠습니다. 아! 와, 나 진짜. 아, 꺼져, 씨. 일로 와. 즐겨주지 말고 즐겨.
제압되었습니다.
타워나 밀어볼까? 아, 들어와. 뭐 미쳤냐 너? 너 구 초 후에 사망이야. <laughs> 너 구 초 후에 뒤졌, 뒤졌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런 것도 안 와도 돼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혼자서 처리할 수 있어. 어, 쉣. 와, 이걸 이런 미친 진짜. 아, 니달리 친구 너무하는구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게 다이아투네. 강등전이구만. 강등 당해라 너는. 그냥 포기할까? 아,
포탑이 파
미드가 밀리겠구만 이러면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제압기를 당했다고? 음, 조졌네요. 버리겠습니다. 오른도 합류를 해줘야 되는데 합류를 안 해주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앞구르기를 하는데 나 이걸 지켜봐야 되나? 어, 어우, 앞구르기를 하는데도 지켜봐야 되면 그 참혹한 심정이다 진짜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른은 합류 아예 하네 이 새끼. 와, 쟤는 지가 길에다가 그냥 가다가 쳐 넘어져도 남편할 새끼야 저거는. 가말 걸고 일단 레오나는 컷.
제압되었습니다.
어라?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와,
제압되었습니다.
아 되거든요. 응? 야, 베인도 궁도 없잖아. 아니, 왜 안 가냐? 왜 안 싸워? 아니, 왜 안 싸우는데? 도대체 왜 안 싸우는데? 오케이. 어디를 버틸라네? 다 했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음, 바론을 치네. 응? 아, 이거는 좀 위험, 아, 이거는 안 좋았다. 아씨.
적을
아, 이거는 뺐어야 된다. 아씨, 이건 아쉽다. 아, 이건 내가 궁 잘못 썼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.
더블 킬. 아군이
요. 아이고야. 아이고, 갔네, 갔네. 음, 여저기서 왜 뭐, 자르려면 뭘 잘라야 돼.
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나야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나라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왜 안 와? 아니 왜 안 오는데? 아니 왜 안 오는데 너?
서지
아니 애들 왜 어디 간 거야 도대체? 야, 너네 사형 강 줄라 그래? 아니 미친놈들인가 진짜? 아니 거기서 집을 왜 가는 거야 도대체? 아니 니들 거기서 또 집을 왜 가? 저 돌아버리겠네 진짜. 아니 사형을 생각을 아무도 안 하냐? 나 당연히 시야 먹고 있는 줄 알았어 애들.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애들 진짜. 아니 서포도 그렇고 top도 그렇고, 아니 도대체 거기서 뭐 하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야 뭐해?
지하
아칼리 보면서 암이 걸렸어요. 아니 아 카이사 뭐 하는 거야?
성진
카이사 존나 웃기네 진짜.
마무리.
진짜 쉣. 뭐야? 아 얘한테 궁 쓰면 안 돼. 얘는 쓰레기야. 어? 이거 아니야. 음, 되게 못하는데 저런, 저런 애랑 듀오에서 뭐해. <laughs> 야, 내 불룡이라 진짜 세다. 내 핑은 들으면 안 돼. 응?
처치했습니다.
얘들아 들어와! 아 뭐야! 왜 딜이 없는데! 나이스 이겼다 한다. 저, 어?
적을 처치.
뭐야 이, 이겼냐 졌냐? 어? 모르겠는데?
더블 킬.
아니 야 카이사 너 뭐해! 아니 딜러 두 마리가 남았는데 왜? 하! 아니 뭐 하는 거세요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 해야지 그런 거.
제압.
그렇지. 아 힘들었다.
마무리.
어라이씨. 야, 카이사가 없는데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와, 이번 장로에서 피 튀기겠다 이거. 나의 야미를 한번 보여주겠어. 나의 야미를 보여주겠어. 나 개단단하거든? 바론으로 묻혀도 보내주고 여기서 아니 우리 다 갈렸는데? 아이고 아이고 나 가긴 해. 형이 뒤, 뒤, 뒷방망이 갈길게 형이! 뒷방망이! 어딨어 베인? 야미! 마지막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빠가 간다! 폭풍저 공진호 간다! 개새끼야 일로와!
마무리.
캐리. 아, 이거를 캐리한다. 와, 이거 몇, 몇 인분 몇 번이나 받은 거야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, 우리 르노 어떻게 된 거야? 르노, 르노, 르노 죽어? 어, 그래, 그래, 어? 하나 컷! 일로와! 홀, 홀! 아! 야, 이거 소리 나는 게 너무 섹시한데? 어, 어, 잠깐만, 여기까지만. 난 여기까지야! 아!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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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어! 아!
마무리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는, 야, 내가, 나는 할 수 있다 생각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.
게임.
제가 이걸 캐리합니다. 궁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조지는 게임 상황에서 그런 일촉 일, 일촉즉발의 상황. 이걸 만든다. 하, 그나마 니코가 제일 잘해. 야, 라이엇 극복했다 내가. 딜량 봐봐. 딜 진짜 잘 넣었다. 라이엇 아무리 족같은 애들 줘도 나는 캐리한다.